안녕하세요. 골든벨 시계산업입니다. 오늘은 이 대형 시계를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시계는요, 사이즈가 오백 파이입니다. 오백 파이. 그러니까 오십 센티미터죠. 오십 센티미터인데 이 시계는 이제 보통 뭐 큰 사무실이나 좀 어떤 그 좀 중간 정도 되는 강당, 한 이십 평 뭐 전후 되는 강당이나 조금 식당은 좀 큰 데나 뭐 요런 데 이제 주로 사용을 많이 하는 그런 벽시계입니다. 그런데 요런 시계가 이제 보통 뭐 그 짙은 밤색을 많이 생산을 했는데요. 저희는 밤색도 있지만 화이트를 한번 했습니다. 왜냐면 화이트가 하기는 쉽지가 않은데 그래도 좀 요즘은 시대가 시대인 만큼 이제 좀 화이트를 저희가 생산을 해봤습니다. 그런데 이게 보면 반응이 그래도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. 요즘 저희가 생산을 해서 팔고 있는데요. 근데 보면 요즘 하여튼 이런 그 대형 시계가 좀 많이 나가는 추세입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여기는 골든벨 시계 산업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 동영상을 보신 분들은 좋아요, 구독을 좀 눌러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여기는 골든벨 시계 산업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